성공은 절대로 우연이 아니다. 그것은 의지, 노력, 열정, 희생, 그리고 가르침의 결합이다. 우리는 모두 인생에서 성공적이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성공의 길은 간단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일상적인 선택과 행동, 그리고 올바른 습관의 결과입니다. 우리는 자신을 변화시키고 인생을 개선하기 위해 힘든 작업과 자기 훈련을 해야 합니다. 다음은 인생을 바꾸는 열 가지 생활 습관입니다. 목표 설정과 계획. 목표를 설정하고 그를 위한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목표가 없는 삶은 허탕이고 계획이 없는 목표는 이루기 어렵습니다. 자기 자신을 돌보기. 우리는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건강과 복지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충분한 휴식과 운동, 영양을 챙기는 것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공급하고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유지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긍정적인 태도. 긍정적인 마인드셋은 모든 상황에서 우리에게 힘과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도 긍정적인 태도는 창의성과 해결책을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기 자신을 받아들이기. 우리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우리 자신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은 자기 존중과 자기 사랑의 출발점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장점과 약점을 인정하고 자신을 편안하게 받아들일 때 성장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자기개발. 지식과 기술은 성장과 발전의 원천입니다. 책을 읽고 공부하며 새로운 도전과 배움을 추구하는 습관은 우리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책임감과 결단력. 삶의 주인공은 우리 자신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책임을 질 수 있고 결정을 내릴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우리의 선택과 행동이 우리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실패에 대한 인내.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입니다. 우리는 실패와 반복된 도전을 겪으면서 성장할 수 있습니다. 허무주의에 빠지지 말고 실패를 배움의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긍정적인 인간관계. 우리 주변에 긍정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구축해야 합니다. 서로를 지원하고 격려해주는 친구와 가족은 우리를 더 나은 방향으로 인도해 줄 것입니다. 시간 관리와 우선순위 설정. 시간은 유한한 자원입니다. 우리는 시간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가치 있게 생각하는 일에 집중하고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여 목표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감사와 관용. 감사의 태도를 가지고 우리의 삶을 사는 것은 큰 변화를 가져옵니다. 주어진 것에 감사하고 자비롭고 관용적인 태도로 사는 것은 우리 자신과 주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인생을 바꾸는 열 가지 생활 습관은 모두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습관들은 우리가 더 나은 인간으로 성장하고 목표를 이루며 더 큰 행복과 만족을 얻을 수 있도록 돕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변화는 쉽지 않습니다.
의지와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우리가 꿈꾸는 성공과 만족스러운 인생입니다. 우리는 인생을 바꾸기 위해 이러한 습관들을 통해 우리의 성공과 행복을 제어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